이 전두환같이 생긴 사람은 매국노이자 당시 조선인 중 유일하게 일본 중의원 국회의원을 세 번이나 한 정치깡패 박춘금입니다. 벌써 일본군이 주둔한 대구에서 심부름꾼으로 일하며 일본어를 배우고 일본으로 건너가 여러 잡일을 하며 폭력 조직으로 성장했다고 합니다. 본격적인 친일 행각은 만세운동 이후 도쿄에서 한국인 노동자들을 규합해 단체를 조직하고 회장으로 취임하며 일본인 기업주 편에서 노무자를 폭력으로 억압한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자산을 불린 방법은 일본 지배 세력의 하수인이 되어 동족들을 짓밟는 방법으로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깡패들을 동원해서 농민과 노동자를 압박하고 강연을 통해 일본 지원병 가담을 권유하며 반일 사상을 탄압하자 일본에서 크게 감탄했고 박춘금이라는 이름으로 일본 제국의회 중의원 의원까지 오르게 됩니다. 광복 후에는 일본으로 도피했다가 몰래 한국으로 들어왔는데 반민특위가 결성돼 체포령이 떨어지자 다시 일본으로 가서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팔십이 세 나이로 천수를 누리고 죽자 밀양 선산의 아버지 묘 아래에 몰래 안장되었고 송덕비까지 세워뒀으며 이후 발각돼 이천이 년 송덕비가 철거되고 파묘되었습니다.